어. 민준아! 민준아, 일어나, 일어나.
뭐야?
일어나, 빨리, 빨리 일어나. 아빠 없어.
뭐?
아, 아빠 없어. 빨리 일어나.
아빠 어제 나갔잖아.
나가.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빨리 일어나. 이거 봐봐. 이거, 이거에 있었어.
얘들아, 나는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한 건데 미안하다. 나는 일단 튄다.
어?
What? 에?
어?
이게 뭐야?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라? 가방은 할머니 방에 두었고 차는 주차장에 있다.
어?
중요 별 다섯 개. 시간이 촉박할 거다. 서두르는 것을 추천한다?
뭐, 뭐, 뭐.
에? 잠깐.
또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아빠 어딨어? 아빠.
어.
지금 어딨어? 어?
어디?
사이판에 있는데?
어디? 아?
아빠 지금 사이판에 있는데?
어디?
사이판! 잠깐.
이거 뭐야?
이건 뭐지?
어? 뭐지?
잠깐, 이거 비행기표 같은데? 인천에서 사이판.
응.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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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늘 열 시까지인데?
열 시?
잠깐, 잠깐, 잠깐.
지금 몇 시야? 야, 시간 없어.
어, 시간 얼마 걸리지 가는데?
어, 한 시간. 빨리, 빨리.
원이 깨워, 원이.
아, 그럼 우리 차는 어떡해?
차 아빠가 주차장에 있대.
어?
현재 적혀 있어.
빨리.
불, 불, 불. 원이야, 원이야, 일어나.
원이야, 좀 일어나.
원이야, 빨리, 빨리, 빨리. 우리 사이판 가야 돼. 사이판. 어유, 어유, 어유.
아유, 아유, 아유,
사이판 가야 돼. 원이야? 빨리 일어나.
원이야.
원이야, 빨리 일어나. 원이야.
아, 뭐 하는데?
너 이렇게 안 하면 안 일어나잖아. 빨리 일어나. 우리 사이판 가야 돼. 사이판!
아, 뭔 소리야.
빨리 일어나. 시간 없다고.
아빠 사이판에 있어.
아빠 사이판 가 있어.
아빠가 왜 사이판?
아빠 사이판 갔다고. 잠들지 마. 다시 잠들지 마. 다시 잠들지 마. 다시 잠들지 마.
일어나, 빨리. 옷 갈아입고 공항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어디 봐. 빨리 어디 봐. 아, 잠깐. 저 저 짐 짐 짐 있는 거 안 봐.
빨리 짐, 짐. 짐, 빨리 옷 갈아입고.
근데 갑자기 뭘 해?
짐.
어, 다 준비돼.
어, 뭐야? 다 있어.
다 준비돼.
옷 갈아입어! 옷 갈아입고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원이야, 빨리 옷 갈아입고. 아, 빨리 갈아입어야 돼. 어, 어, 아, 얘들아, 다 입었어.
아, 다 일어났어.
빨리 빨리 나와. 짐, 짐.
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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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
빨리 챙겨. 아, 좀 빨리.
잠깐.
어, 어,
근데 엄마 고양이는 어떻게 해, 고양이?
어? 어, 맞다.
할머니한테 맡기자.
아, 할머니한테 전화드려.
아, 맞다, 맞다.
어. 잠깐, 엄마.
어?
여권 챙겼어, 여권.
아, 맞다, 맞다. 여권 빨리, 빨리, 빨리.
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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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빨리 챙겨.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가자, 가자.
다 탔지?
어, 다 탔어, 다 탔어.
어.
간다.
아니, 아빠 왜 사이판 같은 데 와가지고 갑자기 말도 없이.
아니 갑자기 새벽에 일어나게 해가지고 이게 뭐야 나는.
아휴, 그래도 여긴 추운데 거긴 따뜻해서 좋겠다, 그치?
아 근데 나는 추운 것도 괜찮고 따뜻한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어디든 놀러 가면 좋은 거잖아.
일단은 어 맞아.
아니, 근데 엄마 뭐 면세점 뭐 살 거 아니잖아. 천천히 가도 돼.
서야지.
사야지.
어?
당연히 사야지.
아니, 우리 이래 갑작스럽게 왔는데 면세점까지 간 시간까지 계산하는 거야?
응. 면세점을 안 가면은 공항을 왜 가?
어?
어?
비행기 타려고 하지.
아.
백 미터 전방 시속 팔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 구역이 종료됩니다. 제한 구역입니다.
얘들아, 도착했다.
응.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근데 우리 갔는데 표 가짜면 어떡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아빠랑은 가능해.
에이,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막 그 포토샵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빠 은근 그런 거 잘하잖아.
그러니까.
어, 맞아.
그러면은 진짜 아빠가 나쁜 거지. 아빠가 설마 그렇게까지 하겠어?
어, 그걸 아빠 집 못 들어와, 진짜.
<laughs> 그러니까.
당연하지, 못 들어오지, 그러면. 이제 내리자.
음.
야, 오케이.
아, 못 탔다.
그러니까 못할 뻔했어.
저기가 비행기
어. 어.
이제 아빠한테 갈게요. 에이, 아빠 보고 봐. 찾아, 찾아.
난 힘들다, 찾아.
어.
도착했다.
도착했다. 오.
어.
우와. 내 아빠 빨리 만나야 되는데.
어, 아빠 어딘지 확인해 봐야 돼.
내려야 돼.
어.
오, 내려왔다, 내려왔다.
자, 자, 아무튼 도착했습니다. 아, 새벽부터 출발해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아, 아니 근데 좀 좋은 것 같다.
근데
그래도 추운 데 있다가 더운 데 오니까
어,
그러니까 확실히 어
좀 습하긴 한데 좀 많이 습해.
어.
아니 근데 이- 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아빠 어디 있어?
위치 추적해봐, 위치 추적.
아빠? 아빠 위치? 어? 월드리조트?
어?
어? 월드 리조트로 와. 공항에 리조트 셔틀 있어 라고 문자 왔는데?
어? 어디 있어?
잠깐, 숙소로 가는 셔틀 있대, 셔틀.
어, 저, 저 아저씨 같은데?
잠깐, 저 아저씨 아니야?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Hello, happy day, everybody. Can I get your name, please?
어, 어, yes, yes.
예, 예.
됐다.
어, 잘했다, 너.
어, 됐다, 됐다, 됐다.
잘했어, 잘했어.
영어 잘하네.
어, 나 당연히 영어 잘하지.
어, 영어 잘하네. 어,
짬밥인데, 영어 짬밥.
어. <laughs> 니 따라가면 되겠네?
어, 기다리래.
어. 아, 간다, 간다.
간다 빨리.
뛰어가네.
아, 아빠 가면 아빠 보고 있어.
너무. 아빠 또 뭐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아빠 또 우리 만나려고 호텔에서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
어, 그러게.
아, 아빠 미리 다 이런 걸 다 해놓고
아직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그 여행 왔는데 그 놀러 왔는데 아직까지 기다렸어?
그럼 진짜 나빠지. 그니까. 그니까. 숙소에서 보겠습니다. 아니, 아빠 만나고 오겠습니다.
아빠 기다려. 흠, 내가 간다. 와, 도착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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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버섯도리 원이 엄마가 도착한 것 같아요. 그러면 키를 제가 문에 살짝 끼워 놓을게요. <laughs> 재밌겠다. 네. 자, 됐다. 자, 지금 거의 다 도착했거든요. 어, 전화를 해줘야지. 어디로 와야 되는지 모르잖아, 얘네들. 어, 일단 알려주겠습니다. 아, 지금 엄청 화나 있으면 어떡하지? 그러면 안 되는데. 아들한테 할게요. 엄마 폰은 제가 들고 있잖아요. 아, 재밌어. 너무 재밌지 않나요?
어, 잠깐, 전.
여보세요?
아들아, 도착했니?
어, 도착. 아니, 아빠 뭐야? 아빠 일단 어딘지
어, 그냥 일단 그 팔백십, 아, 아니다. 팔백십구 호.
어?
팔백십구 호.
팔백십구 호, 팔백십구 호.
어, 어.
거기 가서 얘기하자 일단.
어, 어, 그래, 빨리 와.
어디로 가?
팔백, 삼백, 삼백십구 호냐? 팔백십구 호냐? 팔백십구 호.
어, 팔백십구? 오케이.
아, 지금 가족들이 도착했어요. 요, 야, 자, 여기. 아, 오케이. 이렇게 놔두고, 아, 제가 일단 옆방 동, 동태를 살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이게 뭐야?
아빠 딱 기다려. 내가 간다.
어, 저거 맛있겠다.
아니야.
원이야.
아니, 근데 아빠 왜 우리 그냥 놔두고 가면 그냥 같이 가면 되잖아, 이럴 거면.
아니, 그러니까 나 크게 어이가 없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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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호잖아.
잠깐만. 어, 요, 요, 오케이. 가자. 와, 이쁘다. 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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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호잖아.
오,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왔거든요. 아, 자, 옆방의 동태를 살필게요.
어, 여기?
아, 여기야.
여, 여기 아니야?
여기 잠겨있어.
뭐지?
뭐야, 왜 안 열려?
아, 왜 이래 안 오죠? 제가 키를 입구에 떨어뜨려 놨거든요. 지금 좀 발견했을 텐데.
뭐가?
키, 아예 진짜. 키 어딘데?
그냥 열어주면 안 돼?
이런 데 그냥 놔두면 안 되지.
아, 진짜.
진짜.
아빠 어딨어?
아빠 어딨어?
아,
아유, 어디 있는데?
어? 잠깐만.
여기 화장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뭐야?
문 있다.
어? 잠깐 여기도 문 있네? 어? 어?
어? 어? 어? 왜 문이 하나 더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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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왔니?
아빠!
야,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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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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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때려? 아, 어, 오는데 어땠어?
뭐 하는 거야?
어?
오는데 어땠어?
우리 얼마나 고생하는데?
어, 뭘 고생해?
힘들어!
그래도 좋지, 오니까.
아니 아빠 잠깐만.
아니
아니
어?
아빠, 이럴 거면 같이 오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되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서프라이즈!
아니 이럴 거면 같이 오면 되잖아!
서프라이즈!
뭔 서프라이즈야!
아 됐다.
그리고 아, 여기 얼마 좋은데. 일단 여기 따라와봐, 따라와봐. 자, 여기는 어, 우리 네 사람이잖아.
어.
어.
Connecting room이야. Connecting room 오랜만이지?
어.
어. 어. 어.
깔끔하지 않냐?
오, 좋은데?
와.
깔끔하다.
아니, 나 사이판 하면 좀 오래됐을 줄 알았거든?
어.
어.
좀 노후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어, 뭐 너무 깔끔해 지금. 이봐.
화장실 한번 볼까?
화장실, 화장실에 봐야지. 그래.
어, 냄새도 안 나.
어, 오!
좋은데?
야, 이거 새로 한 거 같은데 요새?
오, 좋은데? 어.
깨끗, 엄청 깨끗해.
어.
근데 밖에서 봤을 때도 건물이 괜찮더라고.
아니, 우리 집보다 더 깨끗한데?
아빠!
어?
아.
아빠 청소 안 하잖아.
야, 나는 기대 일도 안 했거든, 예약할 때.
어.
어, 너희도 몰래 했지만.
어.
아, 근데
혼자 오니까 좋냐? 아?
아니 아빠 잠깐만.
아니, 어?
아니.
어?
야, 에어컨도 거의 새 거야, 이거.
어, 그러게.
어.
어?
이야, 어?
아니 아빠 그 말을 돌리지 말고 어떻게 된 건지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왜, 왜? 왜냐면 어제가 크리스마스였지.
어.
어.
그리고 이제 버섯도리 고등학교 올라가잖아. 이제 놀러 오기 힘들잖아.
어.
어.
그래서 올해가 가기 전에 우리 가족의 어, 화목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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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화목, 화, 화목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빠 들어봐, 엄마.
그 우리 가족이 조금 더 오랫동안, 아주 오랫동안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내가 서프라이즈 준비한 거야.
어. 어. 어.
서프라이즈.
근데 아빠, 나
어?
어제는 뭐야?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우리가 따로 와야 됐을까?
어. 그래야 더 재밌잖아.
아니 아빠?
어?
아빠!
만약에 우리가 편집 발견 못하고 늦잠 잤으면 어떻게 했으려고?
아, 그러게.
그니까.
어.
아, 그리고 보던 거 맞아보자. 여기 봐. 여기 돼지코 안 가져와도 되는 것 같은데, 엄마?
와!
혹시 돼지코 가져왔어?
어.
이거 동그란 것도 다 되는 거야, 이거.
우와!
오.
어, 일단 좋아.
진짜 좋은데?
어.
아 여기 보니까 뭔가 한국인 막 그런 거 같더라고.
그지, 그지.
왜냐면 커피 믹스도 있는 거 보니까.
어. 여기도 있고. 어, 좋네. 여기는 그냥 쌍둥이 방이야, 쌍둥이 방.
어.
여기도 봐야지, 여기.
아.
엄마, 엄마 이제 마음이 좀 사그라들 거야.
Ocean view?
어때? 좋지, 좋지, 좋지.
우와!
Ocean view 좋지?
오!
오.
야, 어, 여기
오.
오.
슬라이더 봐봐, 슬라이더. 야, 우리 백 번 타자.
오.
오, 그래. 백 번 타.
잠깐 지금 갈 수 있어?
지금? 지금 몇 시야?
지금?
아빠는 벌써 오전에 타고 왔는데.
어?
마.
아빠?
어?
아빠.
어? 자, 자, 자. 어.
응.
혼자
아무튼 여기
지금 네 시간
노는 게 어?
좋지? 좋지? 저기 우리 내일 저거 타러 가자.
오, 그러자 그러자.
재밌지 않을까?
어, 아 덥다.
그 근데 아빠는 오전에 한 벌써 한 열 번 탔거든.
안에 들어가자.
아빠.
좀 지겹긴 해 이제 나.
아빠.
어?
얘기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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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지겠다 엄마. 어, 아무튼 우리 만났잖아.
화나거든?
만났으면 된 거 아니야 얘들아? 그지?
아 그래.
어때? 여기 호텔 어때?
그러자 시작. 어, 괜찮아.
호텔은 일단 최고.
호텔은 좋아.
좋지? 수영장도 좋고.
어.
어, 일단 내일 또 재밌게 놀아보자 그러면.
그래.
그리고 오늘 저녁 먹으러 가야 돼.
어, 지금?
아니, 어, 한 두 시간 있다가.
배고파.
아, 그럼 쉬자 쉬자.
어.
우리 좀 쉬자.
어, 맛있을 거야.
엄마 우리 좀 쉬자.
뭐 막 쇼도 하고 그런데.
진짜?
어?
어, 아빠가 나와서 쇼할지도 몰라.
아!
아.
그건 좀, 아
아, 진짜.
<laughs>
진짜. 자, 아무튼 <laughs> 저희가 서프라이즈를 당했어요. 일방적으로.
재밌었지?
어.
좋았지? 좋지? 이런 서프라이즈 좋지 않냐?
아니, 아니요. 야, 여기 여기
어.
근데 그냥 다음부터는 평범하게 가자 그냥 좀.
어, 같이 가자,
아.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냥.
어, 그, 그렇게 나가. 우리는 유튜버인데 어떡하겠니?
아이, 자, 아무튼 오늘 재밌었나요?
<laughs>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야, 저 슬라이더 대빵 재밌어.
아니 나 좀 진짜.
어. 아, 우리 저녁도 먹어야 돼.
나도 아니, 저기가 여기 엄마랑 내 방이야.
아, 아.